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1장 7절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금요일 철야에는요, 본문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을 가지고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중순 전 세계 인구 통계를 내보니까요, 총 79억 5,395만 3천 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32.18%에 해당하는 25억 6천만 명을 기독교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수치는요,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독교 인구 가운데서 우리 주님께 자기 자신을 올바로 온전히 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될까요? 더욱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맞이하고 있을 때 주님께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그리스도인은 얼마나 될까요?
분명 주님께 자기 자신을 온전히 완전히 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 대부분은요, 멀찍이 주님을 따르면서 복을 받기 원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은 악한 습관에 매여 있거나 그래서 삶을 살아가면서 상대방을 용서하지 못하고 모든 일들에 대해 비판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데도 그들은 단지 한 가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복을 받는 것만을 간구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해야 할 때에도 가까이 가지 못하고, 아니 오히려 가까이 가지 않고 세상 가운데에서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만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빛 가운데 행동하면서 서로 사귐을 가지기 위한다면 우리들은 먼저 주님께로 나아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오직 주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정결하고 회복될 수 있도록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보혈을 간구할 때 우리들은 이 세상에 가득하고 또한 우리 주변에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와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자꾸만 깨트리려고 하는 악한 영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보혈을 선포하며 기도한다면 세상적인 더러운 영들은 다 떠나가게 되고 우리들은 주님 앞에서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비로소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다 우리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소리 높여서 예수님의 보혈을 간절히 간구하기 시작하면 우리들은 주님의 보혈을 통해서 영적 자유로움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은요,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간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존재가 되기를 원하면서도 안타까운 것은 너무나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간절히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 가지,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 구하기보단 세상적인 영에 사로잡혀 세상적인 모든 일들을 먼저 앞세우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하고, 더욱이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우리는 항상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부르짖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세상 가운데서 파도치듯이 밀려오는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기 위한다면 우리들은 반드시 세상의 영으로부터 놓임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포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우리 앞에 놓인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 손에 아무것도 잡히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더욱이 육신 가운데 연약함이 있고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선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결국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이 씻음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비추시는 그 빛 가운데 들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올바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모든 어려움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 모든 길들마다 평탄하게 만들어 주시고, 더욱이 모든 죄가 그 길을 사로잡지 못하도록 막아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할 수 있는 생명의 길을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 힘든 발걸음을 옮기면서 지나가고 있다면 우리 주님께로 나와 우리 주님의 보혈을 목소리 높여 외치셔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에서 서로가 우리 주님의 사귐으로 예배의 사귐을 가져 함께 마주한 어려움들을 극복하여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이 금요 철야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함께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귀한 은혜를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보혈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에서 예배의 사귐을 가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 함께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COVID-19 팬데믹 가운데에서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전쟁의 위험 가운데에서 고통과 괴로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모든 죄들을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되게 깨끗이 씻어주시고 질병 또한 주님 치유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귀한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셔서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이 주신 담대한 믿음을 통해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